여호수아 이야기 14번째 시간입니다. 더 멀리 바라보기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칼이나 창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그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습니다. 6일 동안 잠잠히 성 주위를 돌고 마지막 날 7바퀴를 돈 후 믿음의 함성을 외쳤을 때 저 견고하던 성벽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도 각자의 여리고성이 있을 것입니다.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건강이나 재정의 어려움이 거대한 성벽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성이 아무리 높아 보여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반드시 무너진다는 사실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순종을 계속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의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놀라운 승리의 이야기에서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보다 어쩌면 더 중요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 사건 속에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성을 점령한 승리자에게 가장 큰 기쁨은 전리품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주 뜻밖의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18절 19절입니다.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성 안의 모든 생명은 죽이고 값진 물건들은 손도 대지 말라고 전부 하나님께 바치라는 헤렘의 명령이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눈앞에 보상을 허락하지 않으셨을까요? 여기에 바로 오늘 말씀의 핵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눈앞에 작은 이익에 만족하지 말고 더 멀리 바라보아라. 하나님께서 왜 더 멀리 바라보라고 우리들에게 의미하셨을까요? 첫 번째, 진짜 목표를 잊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표는 여리고성 하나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 전체였습니다. 여리고는 그 위대한 여정의 첫걸음에 불과했습니다. 만약 그들이 첫 승리에 도취되어 전리품에 만족하며 그곳에 머물렀다면 더 큰 목표인 가나안 정복의 비전을 잃어버렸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땅에서 작은 성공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라는 더 위대한 목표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눈앞에 작은 이익과 성공이라는 여리고의 전리품에 안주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더 큰 계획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금 손에 쥔 그것이 전부가 다 아니다. 더 멀리 영원한 것을 바라보아라.
두 번째로는 누가 진짜 주인이신지를 가르치기 위함입니다. 여리고성의 승리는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전리품을 당신께 바치게 하심으로써 이 전쟁의 승리자는 너희가 아니라 나 여호와다. 모든 것은 나의 것이다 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치셨습니다. 2차 승리를 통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했음을 인정해야만 앞으로의 모든 여정에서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 삶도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고 주님께 영광 돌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복을 맡기시고 더 위대한 일을 하기 위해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이 여리고성 함락 과정에서 유일하게 구원받은 기생 라합의 가족이 있었습니다. 그녀 역시 더 멀리 바라보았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라합은 눈앞의 이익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진짜 왕이심을 믿음으로 바라보았습니다. 당장 눈앞의 것이 아니라 먼 미래를 더 멀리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녀는 당장의 안위가 아닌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미래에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그 결과 그녀는 자신과 가족의 생명을 구했을 뿐만 아니라 다윗왕의 조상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오르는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눈앞의 이익을 쫓다 보면 멸망했겠지만 더 멀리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았기에 멸망에서 구원으로, 부끄러움에서 영광의 자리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질문하십니다. 너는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느냐? 혹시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여리고의 전리품에만 마음을 빼앗긴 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당장의 편안함, 약간의 물질, 세상의 인정을 위해 하나님의 더 큰 약속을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내게 온전히 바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시간일 수도 있고, 나의 재능일 수도 있고, 나의 자존심일 수도 있습니다. 그걸 주님 앞에 내려놓고 더 멀리 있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볼 때 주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 더 위대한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이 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더 멀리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순례자들입니다. 오늘 우리의 시선을 다시 한번 주님께 고정합시다. 눈앞에 작은 이익을 넘어 더 멀리 있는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을 붙드는 믿음의 결단을 하십시다. 그리하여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풍성함을 경험하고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상급을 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